말씀 우리 듣도록 할게요. 말씀 사도행전 2장 32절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32절 우리 말씀 찾을게요. 사도행전 2장 32절 우리 성경책 찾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32절. 사도행전 2장 32절. 자, 오늘 말씀 짧아요. 우리 같이 한번. 아직 못 찾았어요? 알았어요. <laughs> 시간 줄게요. 오케이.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며 살아요예요. 우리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한 번 더 읽을게요. 시작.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아멘. 자, 우리가 다 이 일에 뭐가 돼야 될까요? 증인. 증인이 뭘까요? 어떤 사건에 그것을 나타낼 수 있는, 그것을 본 사람을 증인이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증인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와. 자, 미국 시카고에서 재판이 열렸어요. 이 사람이 15년 된 베테랑 경찰관한테 총을 쐈다는 혐의로 재판에 서게 되었어요. 자, 이 총을 봤더니 이 사람의 지문이 다 묻어 있었고 쏜 흔적까지 있었다고 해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사형은 아니야. 왜냐하면 이 총을 맞은 사람이 죽지 않았어. 살짝 다친 거야. 그래서 결국에는 그렇지만 뭘 살아야 돼? 감옥에 간게 된 거예요. 그런데 얼마 뒤에 사건을 취재했던 기자실로부터 전화가 왔어요. 총에 맞은 경찰관이 만년필처럼 생긴 아주 작은 불법 총을 소지하고 있었던 거예요. 결국에는 뭐 했던 거야? 이 자기가 불법 총을 소지했던 게 걸리면 어떻게 될까? 깜빵에 가는 거야. 그래서 자기가 자신한테 쏘고 그것을 그 걸렸던 그 사람에게 죄를 전가시킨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 결국 이 사건은 재조사를 하게 되고 불법 총기를 소지하고 있던 이 경찰관이 다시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그럼 아까 그 전에 잡혔던 사람은 유죄야 무죄야? 유죄라니. 무죄를 받고 풀려나게 돼요. 이 사람이 그 기간 동안 어땠을까? 마음이 너무나도 억울하고 힘이 들었을 거야. 사람들이 믿어주지도 않았어. 그리고 오랜 시간을 감옥에 갇혀 살게 될 뻔했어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기자들과 증인이 있어서 어떻게 됐어요? 무고죄로 풀려날 수 있게, 무고로 풀려날 수 있게 된 거예요. 자, 우리는 특별히 우리가 증거해야 될 사건이 있어요. 예수님 부활하시고 본 사람 손 들어보세요. 없어요? 네. 없죠. 근데 어떻게 예수님 부활의 증인을 삼을 수 있을까? 오늘 우리가 그 믿음을 배우고 믿을 수도 없고 보이지도 않는 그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으로 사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른손 들고 한번 외칠게요. 시작! 부활의 증인으로 살라. 한 번 더 할게요. 시작! 부활의 증인으로 살라. 아멘. 자, 예수님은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시고 어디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며칠 만에? 성경 표현으로 뭐라고 하죠? 사흘. 네, 목사님은 어릴 때 이 사흘이라 그래가지고 4일인 줄 알았어. 근데 아니더라고. 며칠이에요? 3일. 3일. 3일 만에 어떻게 됐어요? 살아났어요. 자, 오늘이 무슨 날이야? 오늘 누가 사신 날? 예수님이 사신 날. 자, 그렇다면은 3일 전에 언제야? 네. 다 기억하죠? 네. 그 3일 전에 돌아가시고 이후에 이 오늘 예수님께서는 다시 살아나셨어요. 자, 무덤문 여는 게 쉬울 것 같아, 어려울 것 같아? 이거 무덤문은 실제로 성인이 붙어도 열 수 없다고 해요. 자, 그렇다면 누가 열었을까? 누가 열었을까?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가 열었을 거예요. 이 천사가 예수님의 다시 부활하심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셨어요. 이 바위문은 무겁고 아주 단단해서 열리지 않았지만 아무리 힘센 사람도 혼자 옮길 수는 없었지만 이 문이 열리는 놀라운 일이 이루어진 거예요. 자, 예수님은 무덤 입구에서 입구를 막고 있던 큰 돌이 굴러나고 사람들이 들어갔을 때 예수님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이미 없었다고 해요. 그리고 예수님이 밖에 계신 것을 보게 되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약속하셨던 대로 뭐 하셨던 대로? 제자들에게 미리 얘기했을까 안 했을까? 했는데 기억하는 제자들이 많았을까 적었을까? 거의 없었던 것 같아. 많은 사람들은 이 예수님이 자신이 부활할 거라고 분명히 얘기했지만 사람들이 믿었을까 안 믿었을까? 믿는 게 쉬울까 어려울까? 그럼? 어렵지. 사람이 살아나는 걸 본 적이 있는 사람 저요? 네, 이따 따로 얘기해줘요. 우리는 아마 이곳에 살면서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걸 본 적이 없어요. 목사님도 아직은 없어요. 실제로 사람 없어요. 네, 사람들이 없는데 이 사람들이 이게 믿을 수 있을까 없을까? 믿지 못했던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은 예언하신 대로, 심지어 예수님만 예언했을까? 아니에요. 구약 성경에도 이 메시아가 부활하실 거란 것이 분명히 예언되어 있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의심하고 믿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 의심하는 믿음을 어떻게 해결하셨어요? 예수님이? 어떻게? 직접 어떻게 했어요? 나타나신 거예요. 부활하시고 제자들 앞에서 뭘 보여주실까요? 예수님이 뭘 보여주실까? 여기 손에 보면 뭐가 있었을까? 예수님 손에? 못자국이 있었고, 옆구리에는 뭐가 박혀 있었어요? 창이 박혀 있었던. 자, 뒤에 누구야? 창이 박혀 있었던 그 예수님이 직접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나를 누구라고 나타내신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며칠 동안 여기 계셨을까? 40일 동안 하늘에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했어요. 이때 이 40일 동안 예수님이 가장 열심히 증거하신 게 뭘까요? 뭐 했을까? 예수님이 무슨 말씀 전했을까? 자, 목사님이 너무 유명한 말씀이니까 읽어줄게요. 너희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뭐가 될지어라? 내 증인이 될지어라. 너희는 뭐하라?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해라 라고 말해요. 예수님이 40일 동안 뭐 했다고요? 내가 온 사실을 너희들이 봤으니 너희가 무엇이 되라고요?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어요. 찬진아, 이 복음을 예수님이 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놀랍게도 이 복음이 어떻게 됐을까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이 됐을까 안 됐을까? 너네 이 복음 아니 모르니? 알잖아. 이 복음이 말도 안 되게 전파됐어요. 뒤에 누구예요? 장난치지 마. 뭐 하는 거야? 이 복음을 열심히 이 제자들이 보고 믿고 듣고 따라서 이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복음을 전하는 게 쉬웠을까 어려웠을까? 어려웠어요. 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이 부활한 것을 봤음에도 어떻게 했을까요? 그 사람은 예수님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믿지 않아요. 봤는데도 믿지 않아요.
그럼에도 이 제자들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2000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아나요, 모르나요? 알고 있어요. 예수님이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을 우리 또한 지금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 예수님 본 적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그럼 어떻게 믿어요? 예수님 부활하신 거 본 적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을 알고 있죠? 예수님의 복음을 전달하려고 애쓴 사도들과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또 예루살렘 교회를 통해 우리가 이 복음을 알게 되었고 그 사실을 우리가 믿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지금도 믿지 못하는 친구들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시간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많은 사람들이 믿고 따른 것처럼 주님, 나에게도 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믿음이 생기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봤어요 방금? 한 번 더 해줄게요. 자, 예수님으로부터 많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봤어요. 그 이후에 복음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와, 지금 몇 년이 지났을까? 2000년이 넘게 지났어. 이 2000년이 지난 이 이후에도 우리는 예수님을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알고 있고 이 예수님을 믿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뭐 하기만 하면 될까요? 많은 사람들이 믿는 이 예수님이 정말 나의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이라고 믿고 고백하면 아무 일도 없는 거예요. 우리는 이 예수님을 믿고 오늘 이 부활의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아멘. 자, 오늘 뭐 한다고 했죠? 아까 친구 초청잔치 뭐 한다 했죠? 발대식을 한다고 했어요. 학교에 가서 복음을 전해본 사람 손 들어봅시다. 전도해본 사람. 전도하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2주 남았는데 목사님도 해봐서 알아요. 말할 때 부끄러울까 안 부끄러울까? 목사님은 의외로 수줍음이 많아서 굉장히 부끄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교회에 가자고 하는 것도 너무 어려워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뭐 하라고 하셨어요? 우리에게 증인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목사님도 대학교 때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정말 학교에서 열심히 복음 전도했던 것 같아요. 그때도 부끄러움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있었지. 있었는데 누가 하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거야. 그래서 목사님은 그때 순종하고 정말 열심히 전도했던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도 할 수 있을까 없을까요? 할 수 있어요. 두렵고 부끄럽고 떨리기도 할 거예요. 거절감을 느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전도하는 것은 누가 명령하셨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셨어요. 그 명령을 따라서 남은 2주 동안 뭐 하면 될까요? 전도 열심히 해봅시다. 네, 정말 죽어요라고 했는데 죽기 살기로 해서 우리 2주 동안 열심히 친구들에게 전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벌써 목사님한테 많은 소식이 들려요. 무려 한 친구가 지난주에 10명 이상한테 전도를 했대요. 와, 진짜 대단하더라고요. 내가 밝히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이 친구가 다 거절당했대. 마음이 어땠을까? 힘들었을 거야. 하지만 누구는 아실까? 하나님은 아세요. 목사님도 그 얘기를 듣자마자 너무 친구가 기특하고 이쁘더라고요. 우리 힘들고 또 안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이 다 아시니까 이 2주 동안 열심히 우리 전도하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오른손 들고 마지막 외치고 말씀 마칠게요. 시작! 부활의 증인으로 살라. 한 번 더 할게요. 시작! 부활의 증인으로 살라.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성경의 말씀대로 오늘 친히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을 믿는 우리 일산교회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갖게 하시고 언제나 예수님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친구 초청 잔치 또 발대식을 시작합니다. 우리가 이 부활의 증인이 되게 하시고 친구들에게 두렵고 떨리지만 정말 하나님의 그 명령받아 온전히 복음을 전하는 전도하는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붙잡아 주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찬양.